노래 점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제가 시간을 좀
소망하고 있는 그런 부분을 소원을 빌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 내년도, 특히 내년도 25년도 영동 세계국악 엑스포 성공 기원을 이렇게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은 낙화놀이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국악축제가 성황리에 잘 되게끔 빌고 또 내년 세계 국악 엑스포 성공을 기원하고 여기 모이신 모든 분의 가족의 건강과 행운을 위해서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환하게 웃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자, 그럼 이제 우리 영동군 영동 난계국악축제와 함께하는 우리나라 전통 불꽃놀이 낙화놀이 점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호에 맞춰서 낙화봉에 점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호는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시죠. 하나, 둘, 셋! 점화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화가 된 낙화봉은 약 15분에서 20분 후에 활활 타올라서 아주 멋지게 장관을 연출할 계획입니다. 점화식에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분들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불이 조금 과 영상 많이 찍으셔서 우리 영동군에서 이렇게 멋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많이 알려주시고 또 많은 홍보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용두공원 200m 구간에 걸쳐서 달려있는 낙화봉 3천여 개는 잠시 후에 저희가 불을 다 붙일 예정입니다. 너무 가까이에서 보지 말아주시고 화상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시면서 오늘 낙화놀이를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경기를 지었다고 뜹니다. 임의로 해제.